손에 뭘, 손에 뭘 들고 오시는 거예요?
아점이야, 아점. 엠도날드.
맛있겠네요.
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 <laughs> 저쪽 방, 저쪽 방. 우리
어디서 올라왔어?
왜 계단 저거 엘리베이터 왜 안 타고?
아니, 올라오다가 몇 층이지 하고 계속. 아니, 저 화장 안 했어요. <laughs> 오른쪽이 일단 좀, 좀 진짜 벗, 잘, 뭐지? 뭐라 해야 되지?
잡아주고 잡아주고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야지.
잡아주고 올라가 여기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좋았어.
<laughs> 저 그래도 골프 안 쳐도 이렇게 생각한다고요. 앉아서.
계속 그 공은 안 치고 생각만 하는 거지.
<laughs> 생각해보는 거죠.
그치?
계속 약간 이렇게 가니까 안 될 것 같아요.
음. 근데 많이 눌리고 들어가려면은 일단 무게중심이 낮아져야 되니까. 오.
음.
샷. 음.
아니, 수지 언니가 전 개인적으로 진짜 잘 놀리는 것 같아요. 맞죠?
수지?
네.
수지도 너의 그 스윙 연결되는 걸 부러워할 거야.
다 각자의 장점이 있으니까.
다 각자의 장.
다 각자의 장점이 있고.
어.
근데 실질적인 거는 서로 드라이버 주거니 받거니 하고 아이언 주거니 받거니 하지만 결국은 퍼터 아니겠어?
맞아, 맞아.
어, 똑바로밖에 안 가.
음.
이게 쉬니까 올라와요.
살이?
네. 아, 아, 네? <laughs> 뭐 이것저것. 살도? 살도 좀 올라왔어요.
근데 고개 턱은 살짝 들어줘야 돼, 계속 회전될 때. 음.
나 잘 친다.
아, 근데 스윙이 되게 더 좋아졌어, 쉬니까 진짜로.
근데 딱 시즌 막판에 진짜 힘 없었거든요? 다 써가지고.
어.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니 좀 괜찮아. 어, 좋아. 야, 거리도 더 늘고.
볼 스피드 늘었어요. 끝날 때쯤 백삼, 사 나왔거든요, 칠 번?
맞아 맞아. 음. 어, 이거 리디아고가 팔 번 아이언 치는 거리야.
아.
<laughs> 지금 표정 봤지?
알겠어요.
표정 봤지?
알겠어요.
아니야 아니야.
나는, 난 내심 아, 똑같이 간다고 하시려나 했는데 전 칠 번이라고요.
아니야 아니야. 아니 농담이고 어제 팔 번 칠 때 백팔 점 구 나오더라.
진짜요?
진짜로.
나도 세게 쳐봐야겠다.
진짜
이렇게 나오지?
많이 가더라, 많이 가긴.
과연?
오!
오!
어?
역시. 그래. 계속 마음을 먹어야 되겠다.
힘이 없지 않아요. 안 쓰는 거예요.
계속, 계속 자극을 받아야겠네.
<laughs> 백십까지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기?
근데 현경이는 진짜 힘이 있어요. 진짜. 그 힘을 자꾸 안 쓰네.
아니, 전성기 때 쓰려고요. 아직 전성기 아니에요.
오, 백팔.
음. 잠깐만.
아, 똑같아. 이렇게 똑같을 수가. 두 번 안에 백십 보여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진짜.
오!
오. 화났어, 화났어, 지금.
참고 있었던 거네. 할 수 있는데.
아껴두는 거죠.
그러니까.
왜 계속 일 년 동안?
보셨죠, 프로님? <laughs>
<laughs> 왜 일 년 동안? 드라이버 한번 쳐봐. 드라이버.
아, 드라이버 자신감 떨어져요. 드라이버 치면.
왜, 왜?
드라이버 치면.
드라이버 여기서 쳐야지.
백, 백사십일만 나오면 돼.
가운데 안 맞을 것 같아.
어, 이건 뭔, 뭔가요, 이건?
예쁘죠?
이건 뭔가요?
나왔다, 나왔어.
제가 핑크 진짜 좋아하는데 이번에 퍼터 스튜디오 가서 퍼터 분석했는데 이게 딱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주시면 안 돼요? 얘기하니까 바로 가실 때 주시더라고요.
퍼터 분석한 거랑 그거랑 별개 아닌가요?
아, 그죠.
<laughs>
근데 저는 이게 아마 주, 뭐라도 하나 얻어오려고, 이렇게 뺏어오려고 갔는 것 같은데, 제가 제 퍼터랑 깔맞춤이에요.
음. 음.
핑크.
이쁘네요. 오.
음.
이쁘죠?
디자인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.
음, 현경이가 진짜 착한 아이거든요. <laughs>
이건 안 돼요.
<laughs>
이건 안 돼요. 이게 지금 새 거란 말이에요. 이번에 서클티 그거 해주셨거든요. 우승한 거.
어.
그거는 약간 dirty white 색깔이 있더라고요. 봤어요?
큐티풀 현경.
이 서클티를 타이틀 선수들도 잘 안 해주는데 플라인이 아닌 지금 현경이가 지금 가볍게 쳤어 지금. 아, 리디아고 보고 있나요? <laughs>
아, 이제 리디아 언니는 백오십 가까이 치실 거 아니에요.
아, 아니 리디아 때문에 지금 거리가 늘었어. 리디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
오.
안 나가는 거리가 아니야 현경이가. 근데 새로 드라이버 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탄도를 생각하면서 세팅을 해.
아, 그거 했어.
할 때. 근데 top이 올라갈 때 보면 백 다시 한번 올라가 백 올라가 보면 top 올라가 보세요.
첫 끝발 개끝발이네.
자, 다운스윙 앉아볼게요. 자, 턴 여기서부터 돌아야 돼. 여기서부터.
제자리에서. 음, 거기서부터 돌아.
극한 직업, 극한 직업입니다.
어, 깜짝 놀랐어 지금.
아니 근데 저는 진짜 아니 약간 습관적으로 계속 뒤로 가니까 앞에 못 두겠어.
음, 음, 자, 백 다시 한번 올라와 보세요. 자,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런 느낌. 그렇지. 자, 공 쳐보세요. 오케이.
오.
오. 체중을 왼쪽 오른쪽 실어놓고 한 번만 쳐볼까? 지금은 때리고 난 다음에 쫓아가지 말고 다 실어놓고 때리고 끝내게.
오.
오,
오.
현경아.
백사십오.
야, 백사십오까지 찍었었나?
어? 아, 아, 엄청 세게 쳤을 때 백사십육? 막 한 번 찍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오늘도?
도전.
그죠?
도전. 아니, 빨리빨리 쳐봐야 돼.
잠깐 한 세 번은 쳐봐야 될 것 같아요.
알았어. 오.
어?
오.
어? 어?
오.
백사십육 점 영! <laughs>
아, 클럽 스피드 엄청 많이 나왔어, 헤드스피드.
오!
저희 지금 빅피쉬 아카데미 박현경 원숭이 본 줄 알았어요.
역시 난 미디어야!
오, 오, 오.
아, 근데 이거보다 더 나올 수 있을까?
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? 한번 쳐보세요.
오, 이것도. 오.
잘 나오는데 그래도.
잠깐만, 클럽, 이제 클럽 스피드에 욕심이 나는데?
그러니까 클럽 스피드 백.
백을, 백을?
백 도전.
아, 나 오늘 컨디션 좋네. 늦잠 잤더니.
여기 무슨 약간 한계 체험하러 오고 이런 거 아니지? <laughs>
오.
오, 계속 올라가. 백사십칠 나오겠다.
아!
오.
아, 클럽 스피드 백 찍고 싶었는데.
오, 잘 나온다. 근데 진짜로 오늘 다른 날보다.
아, 근데 이 클럽 스피드를 어떻게 세게 치지?
치고 피니시까지 멈추지 마봐. 그냥 임팩이 넘어가면서.
오.
아, 아, 점오, 점오!
오. 백사십칠. 그래도 백사십칠.
와, 근데 백 나올 것 같아.
점오!
진짜. 오른쪽 힙이 조금 더 제자리에서 턴이 되면서 돌아주면 나올 것 같아.
오른쪽, 오른쪽이?
어, 오른쪽 힙이 공을 치면서 빵 한번 쳐주면 나올 것 같은데?
아,
아. 자, 도전.
과연?
아!
아.
아, 왜? 왜? <laughs> 왜?
와, 아니 구십구, 아니 구십구도 사실은 많이 나오는 건데
아니, 너무 어려워요? 거의, 예, 근데 저 시즌 때 볼 수 없는
백 근데 찍어본 적 있어?
숫자죠. 백은 없는, 백? 아, 근데 전지훈련 때인가? 찍어봤나? 기억이 안 나네. 기억 안 나네. 찍은 적 있지 않아요?
백, 백은 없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.
그런가? 이렇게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면 안 찍은 걸 수도 있어.
오.
안 나온 거야.
오.
오.
어.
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나 내 깨질 것 같아. 와.
어.
와, 이번 거는 진짜 나 백 나왔다고 기대했는데. 근데 launch angle이 나오니까, 와, 근데 캐리가 이백이십삼까지 나온다.
네, 런치가 확실히 나오면요.
어.
스핀도 조금 올라가면서.
어.
이천대 초중반 나오는 게 캐리가 제일 잘 나오는 것
형님 오늘 마음 먹고 온 건데 지금 아침에 나오면서 아, 오늘 뭐 그냥 놀러 왔어요 이러면서 그냥
같아. 나 진짜 놀러 왔는데. <laughs>
다, 다 됐어, 다 됐어.
아, 왔어?
또 기대에 부응을 해야지 또.
오. 오, 왔다. 갔다.
와!
오!
<laughs> 보셨죠?
나이스.
보셨죠?
와.
어.
와! 어, 나 인생 최고 기록인 것 같아요. 풀 백사십팔 점 팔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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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십팔, 팔 점 영이네.
백사십팔 점 영. <laughs>
<laughs> 백사십팔.
야, 현경이 숫자부터 알려줘, 알았지?
기록, <laughs> 기록, 기록 조작을 <laughs> 은근슬쩍 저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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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팔 보고 팔 점 팔 봤어.
와.
은근슬쩍 저거.
오늘 다 했다, 연습.
이야.
어, 백을 찍었습니다.
백을 찍었습니다.
음. 아침에 헬스하고 온 거 아니야?
아, 약간 푸시업 좀 하고 왔어요.
어.
방에서. 다 쳤다, 이제.
어, 근데 잘 나왔다, 진짜.
더 쳐볼까?
한 번 더 해봐, 더 세게.
아.